올해 처음으로 시도한 하우스 파이프를 이용한 지주대를 하고 미니 밤호박과 단호박, 그리고 저 끝에는 애호박, 그리고 작두콩, 이런 넝쿨 식물들을 하우스 파이프 지주대 위로 올려서 유인해서 심어놓은 상태입니다. 하우스 파이프는 영광에 계신 우리 동서가 그 중고 파이프가 많이 있다고 해서 이걸 어떻게 가져올까 궁리한 끝에 가운데를 절단해 가지고, 제가 지금 소농이지만 농사를 지면서 트럭이 필요해서 우리나라에서 최고로 작은 화물차 라보 트럭을 한 대 구입을 했습니다. 중고로. 그 작은 트럭이지만은 하우스 파이프 중간을 자르니까 충분히 실을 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거를 싣고 와서 다시 요즘에는 그 20mm 하우스 파이프를 연결하는 연결대가, 연결봉이 2, 300원이면 살 수 있는, 개당 2, 300원 살 수 있는 아주 이것이 잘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걸로 다시 연결을 하고 철판 피스로 거기로 고정한 다음에 지주대를 이렇게 설치를 한 겁니다. 그리고 그 위에 호박망을 씌우고 지금 현재 이렇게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중간에 무성하게 지금 커 있는 것은 뿌리마를 심어서 대나무로 지주를 해놨더니 이렇게 왕성하게 지금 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현재 밤호박은 보호장인데요. 일부 수확을 했고요. 지금 좀 몇 개 열려 있기도 합니다. 그리고 애호박은 한 약 20그루 정도를 사서 심었는데 지금까지 약 200개 정도를 수확을 했습니다. 그래서 로컬 우리가 먹기도 하고 또 나눔도 하고 로컬푸드에 약 한 180개 정도 개당 1,000원씩 해서 판매를 했습니다. 그리고 옆에 이제 또 지주대가 그렇게 넓지는 않는데 이렇게 여러 가지를 처음 시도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를 심어서, 지금 이거는 작두콩, 자색 작두콩이고요. 또 반대쪽에는 일반 작두콩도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제일 끝에는 작년에 대나무 지주를 해서 열매마를 심어 봤었는데, 좀 수확은 제법 많이 하긴 했지만은 넝쿨을 왕성하게 뻗기 때문에 이렇게 크게 지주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올해 여기다가 이렇게 또 심어서 지금 한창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. 콩알만씩 또 열매도 지금 열리고 있는 상태입니다. 이 열매마가 제대로 잘 열리면은 그때 다시 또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애호박을 미처 씌우지 못한 게 있어서 봉지가 안 들어가 가지고 그냥 얼마만큼 크는지 보자고 놔뒀더니 이렇게 지금 커 있는 상태입니다. 씨앗을 한번 받아볼까 이런 생각도 있고, 얼마까지 더 크는지 이것도 궁금하기도 하고, 여기 있고 또 하나가 더 지금 있는데 이거는 더 큽니다. 아주 이제 가려져, 잎에 가려져 있기 때문에 잘 안 보입니다만은 길쭉하게 지금 커 있어 노르스름하게 또 익어가고 있는 중입니다. 처음으로 영상을 찍다 보니까 이번에 강소농 교육을 받으면서 박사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한번 시도를 해보고 있는 중입니다만 좀 약간 어설픕니다. 이상입니다.